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지금 운동하러 하다스 왔습니다. 저 이제 저번주 디로딩 목요일부터 카페인 끊어가지고 오늘 총 9일째 안 먹고 있는데 안 먹으니까 정신이 뭔가 맑아진 느낌이에요. 오늘부터 다시 카페인 먹어서 s w 밑때 말하고서 두스쿱 먹고 할 예정입니다. 형 스페인 언제 출발하세요? 나 월요일 때 출발하는데 이게 맞나? <laughs> 전 내, 내일 출발이야 <laughs> 기분이 어떠세요? <laughs> 이번에 비자 끊고 가시나요? <laughs> 아 비자 아 까먹고 싶다 아저또 아, 저번에 손가락을 다쳤어요 오늘 대충 반은 아니지만 80% 정도 나왔기 때문에 다이내믹 훈련 마지막으로 하고 내일은 스태틱 위주로 하고 그다음으로 뭐 스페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이 처음부터 빡생을 먹어버리면 내일 운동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을 짜고부터 시작할게요. 非常有意 자, 여러분들, 이렇게 운동 끝났습니다. 토요일에 악마가 절 감싸고 있기 때문에 빡세기는 하지 못했어요. 원래 일요일이 기력이 좋은 목적. 자, 여기서 생각해 보면은 SW대회가 토요일이거든요. 근데 한국 시간으로는 일요일이란 말이에요. 자, 여기서 이제 토요일에 악마가 따라올 것이냐, 아니면 없을 것이냐.